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51절입니다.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칼빈의 기독교강요 제1권 제14장 11항부터 제14장 17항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권 창조주 하나님에 관한 지식, 제14장 우주와 만물 창조에 있어서까지 성경은 참 하나님과 거짓 신들을 명백한 특징들을 가지고 구별한다. 4항부터 12항까지는 창조와 천사의 직능에 관한 것입니다. 11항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사용하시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사용하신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째서 직접 자기 스스로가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천사들을 통해서 자신의 권능을 보여주시고 신자의 안전을 위해 대비하시며 자비의 은사를 전달하시는가를 고려한다면 우리는 이 위험을 잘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 이 위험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전에 10항에서 말한 것입니다. 거기에서 그리스도에게만 속하는 영광을 천사들에게 돌려서는 안 된다고 말을 하였는데요. 바로 그러한 위험을 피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정확히 말해서 하나님은 필연성에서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천사들 없이는 그가 아무것도 하실 수 없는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이 없어도 얼마든지 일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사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이것을 통해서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원하실 때에는 언제든지 천사들을 그대로 두고 자신의 의지만으로 자신의 일을 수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이 없어도 얼마든지 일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천사들을 세웠다는 것은 그 의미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분명히 잘 아실 것입니다. 보조자로 그렇게 세운 것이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속하는 영광을 천사들에게 돌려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은 어떤 어려움을 덜기 위해 저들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사용하시는 것은 우리의 약함을 위로하기 위함이며 이 위로는 우리의 마음으로 선한 소망을 가지게 하거나 또는 안전의 확신을 가지게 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사실 주께서 스스로 우리의 보호자라고 선언하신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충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많은 위험과 그렇게 많은 해로운 것들과 그렇게 많은 종류의 원수들에게 둘러싸여져 있음을 알게 될 때에 주께서 만일 우리의 능력에 따라 은혜의 임재를 인식하지 못하게 하셨다면 우리는 유약하기 때문에 분명히 때로는 공포에 사로잡히고 때로는 절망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그는 친히 우리를 돌보신다고 약속하실 뿐만 아니라 무수한 보호자에게 명령하여, 여기 무수한 보호자는 천사입니다. 우리의 안전을 보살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들의 옹호와 보호 속에 감싸여 있는 한, 천사들의 옹호와 보호에 감싸여 있는 한 어떠한 위험이 닥쳐와도 우리는 모든 해악의 위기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보호해 주신다는 하나님의 그 순수한 약속을 받고서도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하고 찾는다면, 의심을 하게 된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측량할 수 없는 애정과 친절로 우리의 이 잘못을 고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위대한 은총을 무시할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엘리사의 사환에게서 우리는 이에 대한 신뢰를 보게 됩니다. 그는 수리아의 군대가 성을 에워싸 피할 길이 없음을 보자 자신과 엘리사가 마치 죽게 된 것처럼 그 마음이 공포로 가득하였습니다. 이때 엘리사는 하나님께 사환의 눈을 열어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러자 즉시 사환은 자기와 그 선지자를 보호할 불말과 불병거, 즉 무수한 하나님의 사자가 산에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에 힘을 얻은 사환은 정신을 차리고 조금 전만 해도 보기만 해도 거의 실신할 것 같았던 그 원수들을 대담하게 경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12항으로 가보겠습니다. 천사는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을 방해하지 않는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천사의 직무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든 우리는 모든 의혹을 극복하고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소망을 한층 더 굳게 확립하는 데 목표를 두기로 합시다. 실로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돕는 자들을 마련해 두신 것은, 천사들을 마련해 두신 것은 무수한 원수들이 마치 주의 도우심보다 우세하기라도 한 것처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고 한 엘리사의 말에서 위안을 찾게 하려는 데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의 도우심이 우리에게 더욱더 가까이 하신다는 것을 증거하시기 위해 세우신 천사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이것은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그런 말인데요. 만약에 천사를 숭배한다면은, 만약에 그리스도에게 돌아갈 영광을 천사들에게 돌린다면 그 대단히 어리석은 일이고요. 만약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그런 일이죠. 근데 천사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적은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세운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또 우리를 더욱더 가까이 하시기 위해서 세운 천사들로 인해서 우리가 도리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고 하면 그건 대단히 어리석은 그런 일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우리의 유일한 원조자로 바라보고 부르며 선포하도록 천사들이 그 손으로 우리를 똑바로 이끌어 주지 않는다면 그들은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들을 하나님의 지시가 없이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하나님의 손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들이 우리를 유일하신 중보자 그리스도께 붙들어 매어 전적으로 의존하게 하고 우리의 몸을 맡기며 헌신하게 하여 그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또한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사들이 만군의 주께서 서 계시는 사닥다리로 사람을 찾아 땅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하늘로 올라갔다는 야곱의 환상에서 기술된 것을 우리는 마음에 담아 깊이 고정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중재를 통해서만 천사들의 사역이 우리에게 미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부분 영어 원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야곱이 그의 환상 가운데 보았던 것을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천사들이 사닥다리를 통하여 사람들이 있는 땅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 사닥다리 맨 위에 주님께서 좌정해 계셨습니다. 이것이 암시하는 바는 그리스도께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중재를 통해서만이 천사들의 사역이 우리들에게 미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영어 원문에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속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한 이유 때문에 아브라함의 종은 천사의 보호를 받으면서도 천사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주께 위탁하고 기도하며 아브라함에게 주의 자비하심을 베풀어 주시도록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누구에게 기도하였습니까? 천사가 보호자라고 해서 천사에게 기도하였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아브라함의 종이 천사가 그를 보호해준다는 것을 들어서 알고 있지만은 그러나 천사에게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을 천사와 나누기 위해 천사들을 자신의 능력과 선하심의 사역자로 삼은 것이 아닌 것처럼 또한 우리의 신뢰를 천사들과 자신이 나눈다는 의미에서 그들을 자신의 도우심의 사역자로 약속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고자 하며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에게 자비하심을 더욱 베푸시도록 할 목적으로 천사들에게 경배하는 저 플라톤 철학을 물리쳐야 합니다. 미신적이고 호기심이 많은 사람들이 처음부터 우리 종교에 끌어들이려고 했고 오늘날까지도 굽히지 않고 계속 시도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제 13항부터 19항까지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 있는 마귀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천사에 대한 것을 살펴보았고요. 이제는 그 마귀에 대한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겠습니다. 13항 성경은 우리를 무장시켜 원수와 맞서게 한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성경이 마귀에 대하여 가르치고 있는 의도는 모두가 우리들을 깨우쳐서 저들의 술책과 계략을 경계하며 따라서 이들 강력한 원수들을 정복하기에 충분한 힘있고 강한 무기로 우리들을 무장시키려는 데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들에게 마귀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그를 대항하여 싸울 수 있도록 무장시키려는 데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이 세상의 신, 이 세상의 임금으로 불리고 강한 자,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우는 사자로 언급되는 것은 오직 우리들로 하여금 한층 더 주의하고 경계하며 사탄과의 싸움을 위해 더 많은 준비를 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은 가끔 명백한 말로 기록되곤 하였습니다. 예를 들면 베드로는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말한 후 곧이어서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는 권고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바울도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고 경고한 후 그렇게 크고 그렇게 위험한 싸움을 싸우는데 적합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이것들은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말씀이지요. 우리는 원수가 가차없이 우리를 위협한다는 것을 미리부터 경고받아 왔습니다. 이 원수는 무모할 정도로 대담하며 사단에 대해서 이제 묘사하는 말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무용을 가진 자이며 교활한 술책에 능숙하며 지칠 줄 모르는 열심과 민첩함을 지닌 자이며 가능한 모든 무기를 가졌으며 전술에 노련한 자의 화신인 것입니다. 여기 마귀에 대해서 묘사하는 이런 말들은 마귀가 대단히 참 무서운 그런 존재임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우리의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지요. 즉 우리는 부주의와 무기력에 사로잡힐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와 반대로 다시 불붙는 용기를 가지고 전투에서 우리의 입장을 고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병력은 싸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탄과의 싸움, 이 병력은 죽을 때야 끝이 나는 것이므로, 그러니까 우리 일평생 마귀와 싸우는 그런 싸움이 있다는 것이죠. 죽을 때야 비로소 이 싸움이 끝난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격려하여 인내하도록 합시다. 실로 우리의 연약함과 무지를 자각하고 무엇을 시도하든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특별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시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권고와 힘과 용기와 무기를 제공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14항입니다. 사악의 영역. 더욱이 성경은 이 싸움을 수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더욱 자극하며 격려하기 위해 우리와 싸우는 원수의 수가 하나, 둘 하는 소수가 아니라, 한, 둘 하는 이런 소수가 아니라는 거죠. 대군이라고 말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도 일곱 귀신에게 사로잡혀 있다가 놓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일단 내어 쫓긴 악한 귀신에게 다시 그 장소를 허락해주면 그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그 텅 빈 장소로 들어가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정도로 마귀가 많다는 것이죠. 실로 어떤 사람은 군대의 마귀에게 붙잡혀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상의 여러 신뢰를 통해서 우리는 무수한 원수들과 싸워야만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들의 소수를 멸시하여 싸우기를 게을리하며 혹은 가끔 휴전이 되었다고 생각한 나머지 태만에 빠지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단의 수요가 무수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게으르거나 나태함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죠. 또 가끔 휴전이 된다고 싸움을 멈추고 휴전이 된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이나 마귀에 대하여 자주 단수로 언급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의의 나라를 반대하는 악의 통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의 단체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시는 것처럼 불신앙의 무리들과 불경건 그 자체는 그들에게 최고의 통치권을 행사하는 그들의 왕, 마귀죠. 그들의 왕과 함께 묘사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저주를 받은 자들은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5항입니다. 화해할 수 없는 싸움.
마귀는 어디서나 하나님과 우리의 대적이라고 불려지고 있는데 틀림없이 이 사실은 마귀와의 부단한 싸움에 우리의 마음을 불붙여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소중히 여긴다면 마땅히 우리는 우리의 모든 힘을 기울여 이를 소멸시키려는 자들을 대항하여 싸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인 그리스도의 왕국을 증언하는 일에, 영어 원문에는 유지하는 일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인 그리스도의 왕국, 그리스도의 나라를 유지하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낸다고 하면 우리는 그것을 파괴하려고 획책하는 자와 타협할 수 없는 전쟁을 치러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신의 구원에 관심을 가진다면 우리는 그것을 끊임없이 파괴하려고 함정을 파는 자와 화목해서도 안 되고 휴전을 해서도 안 됩니다. 마귀와 화목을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또 휴전을 한다는 것도 있을 수 없는 일인 것입니다. 끊임없이 싸워야 되지요. 창세기 3장에는 그러한 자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여기서 그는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영광을 박탈하며 인간을 파멸에 빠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서의 기자들도 역시 그를 가리켜 원수라고 불렀으며 영생의 씨앗을 부패케 하기 위해 가라지를 뿌리는 자라고 기술하였습니다. 요컨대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말장이요 라고 하신 사탄에 대한 그리스도의 증거는 그의 모든 행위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거짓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거역하고 흑암으로 빛을 가리며 인간의 마음을 오류에 말려들게 하고 증오를 일으키며 논쟁과 싸움을 선동하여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전복하며 인류를 자신과 함께 영원한 사망으로 떨어지게 하려는 목적으로 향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명백히 드러나는 것은 그는 본래 타락하고 사악하며 악의로 가득 찬 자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과 인간의 구원을 공격하는 데 열중하는 그 성질은 극도로 부패한 것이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사단의 성질은 극도로 부패하다라고 그렇게 칼빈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그의 서신에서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고 한 것도 이와 같은 의미입니다. 실로 요한은 마귀를 모든 악과 불의의 창시자요, 지도자이며 설계자라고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16항은 마귀는 타락한 피조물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마귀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여기 마귀 자체를 하나님께서 창조했다는 그런 말로 한 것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창조했는데 천사가 타락해서 마귀가 되었죠. 그런 의미에서 그러나 마귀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의 본성에 속하는 이 사악함은 창조에서 온 것이 아니라 타락에서 왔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선과 악을 모두 창조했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대단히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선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악은 어디로부터 왔냐면은 타락으로부터 온 것이죠. 하나님께서 마귀도 창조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창조했는데 타락하여서 마귀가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있는 정죄받아야 할 것들은 모두가 다 배반과 타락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마귀가 현재와 같은 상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과 전적으로 관계없는 것을 하나님께 돌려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였습니다. 주님께서도 사탄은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느니라고 하시면서 그 이유를 진리에 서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마귀가 진리에 서지 못한다는 그리스도의 이 말씀은 확실히 한때는 진리에 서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천사로 있을 때에는 진리에 서 있은 것입니다. 그러나 타락함으로써 그 진리에서 벗어난 것이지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그를 가리켜 거짓의 아비라고 부름으로써 전적으로 마귀 자신에게 돌려야 할 죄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시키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마귀를 거짓의 아비라고 했습니다. 이상의 사실들은 비록 간단하고 또 명백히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위엄을 모든 비방으로부터 옹호하는 데는 충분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에 대하여 이 이상 더 많이 알거나 혹은 무슨 다른 목적을 위해 안다는 것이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마귀의 타락과 그의 타락의 원인, 방법, 시기, 성질에 대하여 성경이 많은 구절들을 가지고 조직적으로 또는 확실하게 설명하지 않았다고 하여 불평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와는 아무 관계가 없으며 따라서 아무것도 말하지 않거나 혹은 아주 가볍게 다루는 것이 더 좋을 것입니다. 여기에 마귀에 대하여 성경에서 자세하게 기록해 놓지 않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왜 성경은 이 마귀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해 놓지 않았는가? 그것은 우리와 아무런 관계가 없기 때문이라고 칼빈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귀에 대해서는 아예 아무것도 알지 않거나 또는 가볍게 다루고 지나가는 것이 좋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고요. 성경에 제시된 것을 지나쳐서 호기심을 가지고 계속 파고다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마귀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말해주는 요 정도만 이제 알면은 되는 것이죠. 그것을 지나쳐서 호기심을 가지고 계속 파고 들고 하는 그런 것은 잘못된 그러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 유익도 없는 공허한 역사 이야기로 호기심을 만족시킨다는 것은 성령의 위엄을 손상시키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건덕상 우리가 배워야 할 것 외에는 그 거룩한 말씀에서 아무것도 가르치시지 않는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불필요한 문제에 관심을 가지지 말고 마귀의 성질에 대한 다음과 같은 간단한 지식으로 만족하도록 합시다. 즉 악마는 창조시 본래는 하나님의 천사였으나 타락하여 자멸하였으며 남을 파괴시키는 파멸의 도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알아서 유익하기 때문에 베드로와 유다는 이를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베드로후서 2장 4절이죠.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 유다서 6절입니다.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택함 받은 천사에 대하여 말한 바 있는데, 디모데전서 5장 21절이죠. 이것은 의심할 여지도 없이 버림받은 천사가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17항 마귀는 하나님의 권능하에 있다. 사탄과 하나님 사이에 불화와 반목이 있다고 하는 데 대하여 우리가 확고한 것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의지와 허락이 없이는 사탄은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욥의 역사를 읽어보면 사탄이 하나님의 허락을 받기 위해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나타났으며, 따라서 먼저 하나님의 허락을 받지 않고는 어떠한 악도 감히 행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이와 같이 아합이 속임을 당하게 되었을 때에도 사탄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들어갔고 하나님의 위탁을 받아 자기 일을 수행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사탄은 역시 사울을 괴롭힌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라고 불렸는데, 이는 그가 그 불경건한 왕의 죄를 벌하기 위해서 채찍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 이것은 사단이 활동할 때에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야 활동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불경건한 왕을 벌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채찍으로 마귀를 그와 같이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라고 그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는 하나님께서 벌하는 사자를 통하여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상의 개개의 신뢰에 따라 바울은 불신자들의 눈이 어두워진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이라고 증언하였습니다. 그러나 조금 앞에서는 이를 사단의 역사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므로 사탄은 분명히 하나님의 권능하에 있으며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그를 섬기지 않을 수 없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허락이나 권한을 넘어설 수는 없다는 것이죠. 사단이 활동을 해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주 안에서만 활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로 우리는 사탄이 하나님께 반항한다든가 사탄의 일과 하나님의 일은 서로 일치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지만 여기서 사탄이 하나님께 반항한다고 해서 무슨 대등한 위치에서 그렇게 한다라고 그렇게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사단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백성들을 공격하고 하는 그런 것들도 무슨 대등한 위치에서 하나님과 대항하고 하는 그런 것은 아닌 것이고요. 하나님의 권한 안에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우리가 주장하는 것은 이 반항과 반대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전혀 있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지금 사탄의 의지나 노력에 대해서가 아니라 그 결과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는 본래 사악한 존재여서 조금도 하나님의 의지에 순종하려고 하지 않고 아주 완강하게 불순종하며 반항합니다. 그러므로 사탄이 하나님께 대하여 격렬하게 또는 고의적으로 반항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과 자신의 사악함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 사악함이 마귀를 재촉하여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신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행하게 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권능의 고삐로 잡아매고 제지하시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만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창조주에게 순종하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재촉하실 때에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칼빈이 이야기한 것은요, 사탄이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그 범위 안에서만 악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이고, 사탄이 원하든지 원치 않든지 간에 결국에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에 불과한 것이라고 여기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